네, STEPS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David in Singapore 데이빗입니다. 지난 시간까지 제가 싱가포르 현지에서 왜 동남아를 주목을 해야 하는가, 그리고 싱가포르는 또 어떠한 장점이 있는가, 그런 컨텐츠를 가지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오늘은 제가 평소에도 연락을 자주 드리고 또 싱가포르에서도 자주 드리는 두 분을 뵙고 좀 더 생생한 이야기를 나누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손종민 상무님, 이준원 상무님 모시고 왔는데, 먼저 상무님 두 분 좀 각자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한화증권 기획관리실장 손종민입니다. 이렇게 좋은 자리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싱가포르 거래소에서 한국 세일즈를 담당하고 있는 이준원 상무입니다. 오늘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너무, 너무 감사드리고요. 좋은 얘기 많이 나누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바쁘신데 두 분 이렇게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먼저 바로 본론을 좀 드리면, 싱가포르 하면 되게 친기업적이라는 이미지가 많은데 두 분이 계시면서 싱가포르는 과연 기업들이 활동하거나 또 사업을 하기에 정말 편한 기업인가를 좀 개인적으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먼저 손 상무님부터 한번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실 기업 활동하는 데는 규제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은데, 싱가포르는 어떤 규제적인 면에서 굉장히 어, 선제적이고 좀 기업 친화적이라고 했을까?
그렇죠. 네, 그렇죠.
음. 우리나라는 어떻게 보면 이해관계자들이 좀 많기도 하고 좀 그래서 그런지 조금 어쩌면 규제가 약간 애매모호하고, 근데 싱가포르는 그게 좀 클리어하고 하니까 그러면 굉장히 좀 활- 좋은 것 같다고 생각됩니다.
음. 싱가포르 같은 경우는 나라가 작아서 사실은 해외 기업들이 많이 들어와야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뭐 기업 설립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굉장히 정부 차원에서 어, 서포트를 많이 해주고 빠르게 일 처리를 하고
음, 음,
음,
그런 것도 있지만 이제 한국이랑 좀 다른 점이 뭐냐면 일단 고용 측면에 있었을 때 노동자 해고가 자유스럽죠.
음,
그러다 보니까 코로나 때 호텔 산업이 어렵다 이랬을 때 일단 즉시 해고를 합니다.
어,
그리고 나서 이제 다시 여행 산업이 돌아오게 되면 다시 이제 재고용을 하고, 예, 이런 부분도 가능하고 또 이제 배임죄가 없어요. 명확한 횡령죄가 아니면 배임죄가 없기 때문에 좀 자연스럽고, 그다음에 최저임금이 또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어떤 그 비즈니스를 하는데 예측이 또 가능하고요. 그래서 그런 여러 가지 측면에서 보면 한국과 달리 기업을 운영하는 데
음,
음.
있어서 좀 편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최저임금은 없는데 일부 업종에 대해서는 가이드라인은 있죠.
가이드라인은 있죠.
있죠.
예, 당연히 또 있습니다.
음, 음,
또 너무 저 낮으면 안 되니까 말씀.
음, 막 그 청소한다든가 약간
음,
그렇죠.
그런 노동자들.
예, 가이드라인은 있죠.
음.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싱가포르의 메인 비즈니스가 뭐냐고 하면 플랫폼 비즈니스다.
그렇죠.
그 어떤 우리를 치면 이제 좌판을 깔아주는 비즈니스.
음,
그렇지.
그러니까 여기 와서 다 해보세요. 하고 싶은 거 해보세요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보면 할 수 있게 해주려고 하다 보니까 우리 입장에서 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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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음,
때는 굉장히 좀 프리하고 규제가 적고 일단 하기는 되게 수월한 분위기죠.
맞아요. 예, 예. 음.
음,
그런데 하기가 수월하다는 게 막 하라는 건 아니에요.
아, 그렇죠, 그렇죠.
예, 만들기 쉽고 하긴 하지만 그래도 제도 안에서는 잘 준법적으로 해야 되고 당연히.
음,
예.
싱가포르이 그래도 선진국이잖아요.
음, 음,
인- 어, 국민소득도 우리나라보다 한 두 배 정도에서 한 칠만 불 정도 되고 하다 보니까 그리고 또 영국도 지배받아서 영국 문화도 있고 해서 기본적으로 선진국이라는 틀 안에서 자유롭다고 생각해야지 우리가 뭐 아는 진짜 좀 약간 저개발국이라든가 어떤 지금 규제가 좀 없고
음. 그렇죠, 그렇죠. 예.
음.
진짜 그래서 비즈니스 기회가 무궁무진하다 약간 그런 거하고는 좀 다른 개념이겠죠.
<laughs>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아까 손 상무님 말씀하신 대로 플랫폼이라는 거는 많은 사람들이 그 플랫폼을 활용을 하는 게 목적이다 보니까 일단은 다 손쉽게 들어오고, 다만 이제 너무 많이 들어와서 거기서 혼잡하면 안 되니까 룰은 최소한의 룰을 만들어 놓고, 그러다 보니까 기업들은 조금 더 활동하기 편, 편한 그런 모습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게 사실 좋은 예 중에 하나가 그 이제 아이씨오인 거죠. 그 암호화폐. 사실은 예전에 그 싱가포르가 아이씨오의 메카였죠.
음,
그래서 한국에 이제 그런 코인 발행하는 회사들이 한국에서는
음,
음, 많이 왔죠.
아이씨오가 안 되니까 싱가포르에서 많이
예.
음,
했는데 사실 작년에 루나 테라 사태도 있었었고 에프티엑스 사태도 있었었고 그래서 지금 한, 이제 싱가포르에서 어떤 규제가 들어왔냐면 아이씨오를 하지 말라고는 하진 않지만 사실 아이씨오의 목적은 아이씨오 후에 자금을 유출한 다음에 기업 활동을 하는 건데 그 이전에 코인 거래소에 이제 상장을 해서 매매를 시키지 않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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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한국은 봤더니 암호화폐 거래소들 광고를 하더라고요.
음, 음, 음,
음, 음,
유명인들 세워서. 싱가포르도 옛날에 광고를 했는데 작년 초에 광고를 못하게 금지를
음. 지금은 못하죠.
음, 음,
시켜놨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열어두고 활동을 하게 보다가 아, 좀 이제 컨트롤 할 때가 됐다 싶으면 약간 이게 시행령 같이 하지 마라 이렇게 나옵니다.
음. 그러면 그 이준원 상무님은 지금 싱가포르 거래소에 계시다 보니까 아무래도 기업들이 이제 아이피오를 하고 싶어 하기도 하고, 그게 단순히 한국 기업뿐만 아니라 외국 기업도 많은데, 최근에 그러면 이런 싱가포르 소위 말하는 플랫폼을 활용하고자 오는 기업들이나 산업들은 어떤 종류가 있을까요?
그래서 이제 저도 이제 아이피오를 하면서 한국 기업들도 이제 유치를 하고 그다음에 이제 동남아 기업들도 유치를 하는데 사실 기본적으로 아이피오도 그렇지만 싱가포르 정부에서 그 시대에 맞는 산업들을 이제 발굴을 해서 정책적으로 지원을 합니다.
음,
그래서 예를 들면은 바이오테크 같은 경우는 한 십여 년 전부터 싱가포르 정부에서 유치를 했거든요. 근데 이제 보통 이제 기업을 다 유치할 수는 없으니까 저희가 이제 유치하는 게 알앤디 센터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싱가포르 이제 바이오 단지를 하나 세워서 여기 이제 아이, 그 글로벌 제약회사들의 알앤디 센터들을 유치를 합니다.
음, 음,
그럼 유치를 하면 그냥, 그냥 오지가 않는 거죠. 그래서 어, 뭐 세제 혜택을 준다든지 또는 알앤디 센터에 석박사급 이상을
음,
음.
싱가포르 로컬 사람을 채용을 하면 뭐 지원 인건비를 준다든지 아니면 뭐 임대료는 당연히 여기가 이제 정부가 만든 산업단지다 보니까 임대료 굉장히 싸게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이제 또 제약사들이 몇 개가 들어오면 이게 하나의 클러스터가 되지 않습니까?
어, 음,
그럼 자기들끼리 또 네트워크 생기고. 그래서 좋은 예가, 그래서 싱가포르가 옛날에 그 코로나 이후에 백신을 아시아 국가에서 최초로 화이자에서 공급을 받았던 게 이 클러스터에 화이자 애들이 있었었거든요.
음, 어,
그래서 니네 잘 개발되고 있는지 없어서 그래서 모니터링을 했죠.
아, 음,
모니터링하고 어, 괜찮을 것 같아서 지역 개발 지원금 주고, 그래서 이제 아시아 국가에서 최초로 어, 했었죠.
음,
그래서 그 당시 이제 바이오, 요즘은 당연히 뭐 반도체라든지 전기차라든지 핀테크도 굉장히 오래전부터 밀고 있는 산업이고요.
음,
그래서 이런 산업들을 정부 차원에서 계속 인센티브를 주면서 지원을 합니다.
음, 음,
그런데 저희는 이제 에스지엑스는 그런 기업들 중에서 해외 기업들이 있으니까 성장이 돼가면 저희 에스지엑스에 이제 상장을 어, 이제 유치하는 그런 건데, 예를 들면은 저희가 이제 그렇게 유치한 것 중에 하나가 그 중국의 반도체 패키징 기업인데 나노필름이라고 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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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이런 기업이 재작년에 어, 일조 한 이천억 원 규모로 상장을 했고, 반도체 산업이 좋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거의 더블 이상 갔다가 요즘 약간 가격이 떨어져 있고, 반대로 사실 저희 놓친 것도 있어요.
음,
그랩, 동남아의 그 저 공유 자동차, 얘네들이 이제 원래는 말레이시아 기업이었는데 싱가포르로 headquarter 옮겨서 정부가 열심히 밀어줬죠.
음, 음,
그래서 싱가포르 음. 정부가 자율주행이라든지 핀테크 은행 산업도 다 그랩을 밀어줬는데 나스닥으로 상장을 했죠.
음,
하지만 또 정부가 또는 그랩이 어 그렇게 해서 끝나지 않기 때문에 조만간 저희 에스지엑스 이 차 상장을 할 예정입니다.
동시상장
어,
예, 동시 상장으로.
그
그래서 최근에 뜨는 산업들에 대해서는 싱가포르 정부도 밀고 있고 그런 기업들 중에서 저희 에스지엑스가 상장 유치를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국 기업 중에는 현대가 이번에 그 전기 전기차 알앤디 센터 만들어서
그 전기, 예, 맞아요.
어,
글로벌 무슨 저 혁신센터라고 해서, 예.
되게 예, 그래서 좀 큰 금으로 많이 들어왔고 기사에도 많이 나오죠.
음,
싱가포르 총리가 와서 커팅식도 하고, 어,
그러니까요.
어,
그랬는데 사실은 그런 큰 기업들을 싱가포르가 유치하기 위해서 어떤 기관이냐면 이디비라는 기관이 있어요.
싱가포르 총리도 오고, 음,
음, 들어본 것 같습니다.
Economic Development Board라고 해서 한국의 약간 코트라 같은 정부 조직인데, 한국의
예.
그러니까 돈을 유치하는, 음,
코트라 유치하는, 한국의 코트라는 이제 한국 기업이 나가는 거를 도와주는 건데 이디비는 들어오는 걸 도와주죠.
음, 음,
그래서 현대자동차가 그 글로벌 혁신센터를 싱가포르에 유치, 이제 진, 진출을 선언했었을 때 이디비가 당연히 도와줬고, 아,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음, 음,
그 반도체 회사 중에 그 미국 반도체 마이크론.
음.
음,
사실 반도체는 옛날부터 삼성도 그렇고 무슨 십육 기가 리메인이 막 이렇게 발전하지 않았습니까?
음,
그래서 싱가포르에 마이크론 반도체 공장이 있어요.
사실 싱가포르에 공장이 없다라고 다들 느끼는데 저 북부 지역에 다 공장 단지고, 근데 여기가 뭐 운동화라든지 그런 옷 만드는 노동집약적 공장이 있는 거 아니고, 예, 하이테크 자동으로 하고 사람이 많이 없어서 관리만 하고 이런 공장들을 또 싱가포르에 유치를 합니다.
아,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고부가가치 산업이고 하이테크.
음,
예. 최근에 이제 그런 제조업 말고 이제 금융산업 쪽에 보게 되면 싱가포르에서 이제 밀고 있는 게 이제 기후금융 쪽이죠.
음, 어, 이에스지 관련해서, 음,
어, climate finance라고 해서 이에스지 관련해서 특별하게 기후금융 쪽, 탄소 배출권이라든지 이런 것도 이제 정부 차원에서 밀고 있는 산업 중에 하나입니다.
음,
에스지엑스가 열심히 하시죠.
저희 자회사 중에 탄소 배출권 거래소가 있죠.
아,
정부의 그런 오더를 받아서 저희 국부 파트너인 테마섹하고 저희 에스지엑스와 합작해가지고 만든 이제 탄소 배출권
음, 음,
그러니까 에스지엑스는 참고로 우리나라 한국 거래소와 똑같은 개념이기
거래소죠.
음,
때문에
네.
음.
민간과 뭐 공공의 중간입니다.
중간에서
예.
그러면 이제 에스지엑스에 계시는 이준원 상무님은 글로벌 쪽을 말씀, 말씀해, 물론 한국 기업도 말씀해 주셨는데, 손종민 상무님은 이제 한화투자증권의 싱가포르 법인장으로서 삼 년 계시고, 아무래도 이제 거기에 진출해 주신 한국 기업들의 법인장님이나 뭐 주재원들을 많이 만나셨는데, 지금 싱가포르에 진출해 있는 한국계 기업들은 또 다른 어떤 것들이 좀 있을까요? 아니면 하다못해 스타트업들도 어떤 분야가 있을지 좀 궁금하실 것 같습니다.
금융 쪽만 먼저 얘기하면 기존 금융기관들도 최근에 많이 진출 다시 좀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저희가 케이비, 케이비은행이 재작년에, 그리고 이제 수출입은행도 들어오고,
국민은행이, 예. 수출은행도, 어, 예, 작년 오월
음,
음, 그래서 생각보다 이제 어떤 좀 큰 기관들이나 이런 게
수출은행이.
음,
다시 들어오고 있고요. 그거는 사실 이제 홍콩 효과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아무래도 홍콩이 지금 결국은 이제 좀 더 중국화되면서 어떤 그 코로나 때 또 영향을 많이 받았잖아요.
음, 음,
아무래도 이제 기업 활동하기에 되게 좀 애로사항을 많이 하다 보니까 제이 어떤 후보지로 사실 이제 싱가포르를 많이 찾게 돼서, 그래서 금융 쪽도 기존에 홍콩이 메인이었던가 홍콩이 아니면 어떤 최소 regional headquarter 하던 분들이 이제 이렇게
네, 네,
음,
싱가포르로 오고 있고, 스타트업 하시는 분들, 결국 동남아에서 비즈니스 할 때는 여기서 사업체를 차리고 여기다가 회사를 등록하고 또 좋은 사람들을 찾고 또 돈도 구하기 쉽고 하니까 하게 되고, 그 업종은 되게 다양하죠.
음, 음, 음,
어떤 바이오 쪽도 계시고 뭐 푸드 쪽도 계시고, 우리 예전에 그 공차 하시던 김여진 씨도 이쪽에서 계속
그렇죠. 음, 음. 아, 김현희 씨 대표님, 예.
어,
저 블, 예, 블루바스켓, 예,
푸-, 푸드 쪽, 예, 블루바스켓에서 굉장히 많이 하시고, 좀 뭐 우아한 형제들
음,
예.
김봉진 이사님도 가끔씩 보이세요?
또 그렇죠,
어,
예, 저 유명한 분들 여기 되게 많이 왔다 갔다 하세요.
그렇죠, 예, 예. 많이 거주하죠. 예, 예.
예, 근데 그 한국에 있으면 오 하는데 싱가포르에 있으면 우리 이제
음,
다 동네 아저씨들이죠.
그치? 아, 그냥 뭐 가끔 가다가 인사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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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어,
하고, 예, 그래요. 그래서 어쨌든 여기가 보면은 기업 활동하기 좋으니까 스타트업이 또 새롭게 잘 시작도 잘 하시고 금융기관도 그에 못지않게 잘 온다.
음, 음,
보통 보게 되면 한국에서 이제 해외 진출을 이제 플랫폼 비즈니스라든지 다른 것도 마찬가지지만 보통 하게 되면 이제 베트남이나 인도네시아를 먼저 가세요.
음,
인구가 많다
음, 음,
그렇죠.
보니까. 그다음에 싱가포르 초이스는 지금 이제 완전히 뭐 핀테크라든지 제가 전혀 노동이 필요 기술만 가지고 한 이런 것들은 이제 싱가포르로 오시는데, 제가 좀 안타까운 게 뭐냐면 이제 플랫폼이라든지 금융 쪽 사이드는 싱가포르에 먼저 진출을 하셔서 베이스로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베트남을 가는데 프랜차이즈라든지 뭐 이런 분들은 바로 이제 인도네시아하고 베트남을 가는 건 맞죠.
음. 그렇죠, 그렇죠.
인구가 많고 크니까. 근데 한국에서 바로 가세요. 이게 이제 문제가 뭐냐면 한국에서 바로 가서 인도네시아에서 돈을 벌어서 내가 이제 베트남을 진출하겠다.
음, 음.
그럼 이제 돈이 인도네시아 베트남으로 가야죠.
음.
근데 돈이 이렇게 가는 게 아니고 서울 거쳐서 가는 거죠.
음.
이러면 이제 서울에서 이제 약간의 세금을 다 내시고 가야 되는데, 싱가포르의 중간 홀딩스를 세우고 베트남을 진출을 하고 나중에 이제 인도네시아를 가겠다 그러면은 이 돈이 싱가포르 중간 홀딩스 통해서 인도네시아로 간다 그러면 사실 서울 세율이 아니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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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제 플랫폼이라는 게 규제뿐만 아니라 다양히 세금 같은
싱가포르 세율로 가거든요. 예, 예.
음.
게 중요하잖아요.
음, 음, 네.
하나 더 포인트로 말씀드리면 안정성 부분도 말씀드릴 수 있는데, 저희가 플랫폼 얘기하면서 어떤
그렇죠, 그렇죠.
음.
규제나 세금 얘기했지만 또 중요한 부분이 안정성인 것 같아요.
음.
싱가포르가 천구백육십오 년 독립했죠?
네, 맞습니다.
예. 육십오 년 독립한 이후에 사실 정권이 안 바뀌었어요.
음.
사실 지금 인민행동당 정권이 계속 있기 때문에 결국은 정권이 안 바뀌고 있다는 것 자체가 기업
네.
음.
입장에서는 굉장히 안정적이거든요. 왜냐하면 상대적으로 다른 뭐 인도네시아나 말레이시아 보면 이렇게 정권이
음. 음.
계속 바뀌고
바뀌면서 어떤 정책적으로 이렇게 바뀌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왜냐하면 우리도 좀 익히 알다시피 어떤 전 정권에 대해서는
음.
적폐 얘기도.
한번 약간 이렇게 바꾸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음.
말레이시아가 최근에 그랬었죠. 예, 정권 바뀌면서 적폐 나오면서 글로벌 비즈니스 다 커팅하고 제조사
네, 좀 그, 예, 음.
어.
다 들어갔었죠.
그러니까 이제 내가 기업을 한다고 생각하면 당연히 어디에 과연 headquarter를 둬야
어. 음.
그렇지.
되냐 이 관점에서 보면은 여기가 제일 좋은 거예요. 세금 혜택, 규제도 적은데
음.
음, 음.
안정적이고, 그리고
음.
일관적이고 정책이.
앞으로도 계속 안정적일 거로 예상되는 나라예요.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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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렇다면 여기 있겠죠. 그것도 되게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됩니다.
음. 음.
사실 그게 최근에 트렌드가 뭐 COVID든 그 홍콩이 조금 지고 아시아 headquarter가 싱가포르 이제 부상이 되고 있는데, 대표적인 얘기가 이게 다이슨입니다.
음,
헤어드라이기 다이슨.
음.
음.
다이슨이 본사가 당연히 영국이었죠. 근데 영국이 이제 브렉시트 하면서 그 다이슨이 본사를 이유 국가 안으로 옮겨야겠다. 아무래도 유럽 쪽으로 커버를 해야 되니까 그때 싱가포르 정부하고 이디비가 나섰습니다.
음.
차라리 우리한테 와라.
음.
결국은 다이슨 headquarter를 싱가포르로 옮겼죠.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 몰라셨지만 다이슨 headquarter 싱가포르입니다.
싱가포르입니다. 예,
어.
맞는 거죠?
맞아요.
말씀하신 대로 싱가포르가 워낙 작은 나라니까 사람들은 싱가포르는 왠지 그냥 뭐 무역, 저희가 예전에 교과서에 배웠던 것처럼 예, 중개무역만 하고 그렇게 생각하는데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홍콩의 어떤 수혜도도 있고 또 중국의 여러 가지 반사이익도 여러 가지가 있으면서 이제는 단순히 한 개의 사업, 뭐 석유화학의 중개 뭐 그런 것뿐만 아니라 뭐 금융부터 시작해서 스타트업까지 많은 산업 분야에 헤드쿼터가 생기고 또 실제로 뭐 본 그 어떤 사업을 영위할 수 있는 게 많이 생기기 때문에 이제는 명실공히하게 싱가포르가 어떤 산업의 중심지가 되고 있지 않나.
중개무역. 그렇죠. 네. 그렇죠. 음, 음. 네.
또 다른 또 하나의 큰 포인트가 이제 기-, 개인들입니다. 지금 이제 언론에서도 보고 뉴스에서 보면 슈퍼 리치들, 거액 자산가들이, 어, 싱가포르에 온다.
음.
뭐 여러 가지가 이유가 있겠지만, 어, 그 중에 하나가 뭐 상속세일 수도 있고 여러 가지 tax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 또 살기도 편하고 그런 이유가 있는데, 일단 두 분이 보시기에 혹시 지-, 주변 또 지인분 중에서 정말로 싱가포르에 오시는 분들이 좀 어떤 사례가 있고 그리고 그들은 과연 왜 왔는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사실은 개인적으로 보면 비즈니스 측면으로 보면 진짜 우리로 치면 찐 부자분들이 많이 오세요.
음,
그러니까 그 찐 부자라 하면 뭐 제가 뭐 어찌 재벌가 뭐 그런 분들은 모르잖아요. 근데 얼추 봐도 중견기업까지는 아니고 한 중소기업 정도 오너 자제분 정도 되시는 분
네.
음,
같은데, 일단은 국제학교 때문에 많이 와요.
음, 음.
음,
국제학교 때문에도 많이 오지만 그분들이 와서 여기서 비즈니스를 어, 또 막 생각해요.
그렇죠. 예. 음.
결국은 세금 관련해서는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나라거든요.
음,
아시겠지만 저희 상속세 있나요?
상속세가 없죠.
당연히 그럼 증여세도
제로. 또 없습니다.
음,
또 없죠.
배당소득세 있나요? 이자소득세 없죠.
없죠. 예.
그러니까 오로지 근로소득세만 내면 되는
어,
네, 소득세, 근로소득세.
거잖아요.
또 법인은 법인세.
근로소득세도 재밌는 게 우리나라는 막 원천징수 하잖아요.
예, 예, 두 개만.
뭔가 뜯기는 느낌이잖아요.
먼저 떼고, 예.
근데 여기는 자진 신고를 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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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리는 이미 떼고 받잖아요. 뭔가 근데 여기는 다 받은 다음에 자기가 딱 그만큼 신고하고 딱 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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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러니까 예를 들면 싱가포르 리츠가 우리 뭐 코로나 전 할 때 한 사, 오 퍼센트 안정적 배당 수익이 사, 오 퍼센트인데 한국 사람들은 조금 관심이 적었어요.
네, 네.
왜냐하면 사, 오 퍼센트 받더라도 우리는 이자소득세, 배당소득세 다 떼고 하면 십오 점 사 퍼센트 다 떼면 벌써 그냥 얼추 이십 퍼센트만 떼도 오 퍼센트에 이십
배, 이제 배당세를 다 떼고 들어오니까, 음, 사 퍼센트 떼고
음,
퍼센트 떼면 벌써 일 퍼센트 막 이렇게 날아가는 효과가 있죠.
날아가니까, 예.
근데 싱가포르 사람들은 그게 온전하게 사, 오 퍼센트인 거예요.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느낌이 굉장히 다른 거예요.
음, 음,
음, 음,
그러면 이제 그 중소기업 오너나 이런 분들이 왔을 때 세금적으로 볼 때
네,
음, 음.
훨씬 이득을 많이 볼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또 자기가 새로운 비즈니스 할 때 여기에 어차피 좋은 인력들도 많고
음,
네,
자본도 많고 네트워크도 좋으니까 여기서 되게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예. 비즈니스 측면에서 보면은 당연히 이제 법인세도 낮고 최고세 십칠 점 오 퍼센트니까, 예.
음.
그리고
그쵸. 한국에 비하면 벌써 그것도 낮죠.
굉장히 낮은 거죠.
개인소득세는 몇 프로죠?
개인 소득세가 max 이십이 퍼센트. 어, 한국은 사십구 퍼센트니까, 예.
그러니까 여기서 벌써 제가 한국 딱 왔는데 현타가 딱 오는 게 약간 그러니까 제가 뭐 아주 이렇게 낮은 직급은 아니어서 싱가포르 얼추 두 배가 되는 그런 느낌인데 벌써 그것만 해도 기분이 한국 오니까 뭔가 되게 없어지는 <laughs> 느낌이에요.
사십구 퍼센트. 어, 어. 예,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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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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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많이 못 받고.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런 회사들이 싱가포르에서 법인을 설립해서 비즈니스를 하고 자식 교육도 좀 시키는데 알고 봤더니 이런 정보들이 나오는 거죠.
음,
음.
뭐 세금이 없고 투자하는데 뭐.
그리고 내 아들한테 물려줘도 그대로 다 가는 거지.
네, 네, 예. 그렇죠.
음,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분들이 이제 비즈니스라든지 자식 교육으로 이제 고려를 해서 넘어와셨다가 이제 자산을 이쪽에서 이제 운용하시는 분들이 많으시죠. 그럼 여기서 운용을 하면은 일단 그런 세금 문제들이 없고, 이제 궁극적으로 나중에 이제 돌아오시면 여기서 세금 내셔야 되는데, 또 이제 적응을 하신 분들은 이제 저처럼 영주권도 취득하시고 이러다 보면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혜택을 받으시죠.
음, 어,
그래서 그런 분들이 또 이제 대놓고 오시진 않죠.
음,
광고하고. 예, 그러다 보니까 알게 모르게 많이들 최근에 오시는, 오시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또 이제 private banker들 그런 자금들을 운영을
어, 음, 음,
그쵸. 어, 그렇죠, 그렇죠.
하고 이제 법인 설립도 컨설팅 해주셔야 되고, 그래서 이제 그런 private banker들의 활동들도 한국 대상으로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어,
은- 은근 한국인 피비들이 많아요.
꽤 많으세요. 예, 예.
예, 그- 그래서 그거가 약간 반, 간접적인 증거겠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실제로 한국 분들의 어떤 거액 자산가들이 싱가포르 쪽에 많은 니즈가 있다.
네, 네, 맞습니다.
음. 말씀하신 그런 거액자산 그분들을 위한 소위 말하는 그게 패밀리 오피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저희들이 한국에서는 패밀리 오피스라고 하면 왠지 패밀리들이 만드는 오피, 회사라고 해서 어, 재벌가 그렇게 해서 이해하시는데, 이제 싱가포르에서 말하는 패밀리 오피스는 그 어떤 고액 자산가들의 자산을 관리하는 회사.
<laughs> 맞아요. 어, 어, 어.
그러면서 그렇죠.
One family를 관리하는 회사, 이제 유럽의 옛날에 뭐 백 년 전, 이백 년 전에 집사 개념인 거죠.
음, 그렇죠.
이 패밀리의 가문의 집사.
예.
그러다가 이제 다음의 돈을 받아서 multi family office 자산운용사가 되는 거죠.
음, 음.
음,
예.
그래서 저는 이제 오히려 중국에서 또 엄청 넘어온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국 언론에도 쳐보면 한 칠백 개의 지금 중국계 패밀리 오피스가 생겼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고, 그러면 패밀리 오피스를 만들려면 그 최소 요건이 있는데 그런 걸 감안해서 칠백 개를 곱해보면 지금 어마어마한 자금이 싱가포르에 지금 몰려 있는 거고, 결국은 곧 이 자산을 또 운영을 해야 하기 때문에 그럼 이 자금이 곳곳에 또 들어가게 되면서 또 다시 경제 발전을 이루고.
맞아요. 자금이. 그렇죠. 사실 싱가포르가 그걸 이제 의도한 거죠.
어.
자금을 이렇게 세금을 양도세, 상속세, 증여세 뭐 이런 세금들을 다 제로로 만들어 놓으면 그런 패밀리 오피스들을 싱가포르에 두게 되고, 자금이 넘어오면 그 은행에 있을 리가 없지 않습니까?
음,
그럼 뭐 채권을 투자할 수도 있고 스타트업에 투자할 수도 있고 뭐 저희가 밀고 있는 싱가포르 리츠에 투자할 수도 있고, 사실 그걸 원하고 고용 창출의 효과도 있고, 사실은 그게 옛날에 스위스가 이제 많이 했다가 약간 스위스가 비밀 계좌를 유지하지
음, 네.
음.
않았습니까?
음,
근데 이제 혹시 유튜브에 요즘 나왔던데 그 피파 스캔들이라고.
어,
네.
유튜브 많이 보시나 봐요.
아, 죄송합니다. 저 넷플릭스에 나왔네. 넷플릭스에 나오는데 그때 스위스 비밀 계좌 다 깨졌었어요.
아,
어,
그래서 그 자금들이 또 다시 싱가포르에 넘어오고.
근데 실제로 많이 오는 것 같아요.
네, 네.
현지에 계시니까. 우리 이제 되게 교과서적인 느낌이잖아요. 근데 실제 계시니까 현재.
음. 근데 실제가 맞는 게 아까 육백 개, 칠백 개 얘기가 그냥 누가 카운팅한 게 아니고 이분들이 family, single family office 세우려면 엠에이에스, 저희 금융당국에 신고를 해야 되거든요.
그렇죠.
그게 육백 개, 칠백 개예요.
그러니까 저도
음.
네, 네.
그쪽 도와주신 분 얘기 들었는데 줄 서 있는 게 한 육백 개, 칠백 개고 미니멈이 우리나라 기준으로 한 이백억 정도 된다고.
네, 네.
그러니까 정확한 기준은 저희도 좀 모르겠는데,
미니멈이, 네. 아, 레벨이 단계가 있는데 미니멈이 이백억보다 좀 낮을 수는 있어요.
음,
근데 이제 single family office로 내가 직접 운영을 하겠다는 건 이백억이고 이보다 낮은 거는 내가 새로 놓고 위탁 운영을 하는 건 좀 낮아도 되고.
음,
예.
그러니까 어쨌든 그런 수백억, 왜냐면 패밀리 오피스라는 게 뭐 수십억 정도가 아니니까.
그래도 뭐 백억. 예. 사실 몇십억 갖고는 family office 차릴 이유가 없어요.
그렇죠.
예.
그런 분들이 몇백 명이 줄을 서 있으니까.
그렇죠.
근데 실제로 또 제가 들은 얘기로는 그 대만 분들이 많이 오신다는 얘기 들었어요.
아, 그래요? 어.
많이 몰랐죠.
<laughs> 몰랐어요. 예, 예, 예.
아, 왜냐면 이제 제가 아시는 분이 이 패밀리 오피스 자산운용사로 그거 되잖아요.
네, 네.
그래서 그 설립을 많이 도와주시는 분이 있는데 깜짝 놀랐다는 거야.
음.
원래 중국 분들이 많이 오는 거야. 뭐 그러려 했는데 요새 대만 분들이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
음, 너무나, 너무나 일반적이고.
그래서 예전에 이제 양안 관계라고 그러잖아요.
음.
그래서 이제 아, 마침 우리 법인장님 북경대 나오지 않았어요?
음.
그러게요. 중국
아,
<laughs>
토백이.
또 그러니까
네.
음,
네.
예전에는 그 긴장감이 설마 본토가 그
음, 그렇죠.
음.
대만까지 쳐들어오겠느냐라는 생각을 했는데 요새는 어, 그럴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드니까 이분들이
음. 음.
아, 어,
진짜 위기감이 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전에는 어, 굳이 내 돈을 밖으로 빼냈나 했는데 이제 전쟁의 그 기운이 진짜로 느껴지니까 그래서 대만 분들도 굉장히 많이 오시는 거예요.
빼낼 이유가 있는, 그렇지. 음, 음, 음. 그러겠네, 그러겠네.
그러면 결론적으로 보면은 이제 싱가포르에는 상당히 친기업적인 문화에서 많은 기업을 유치하고 있고, 또 슈퍼 리치, 소위 말하는 고액 자산가분도 싱가포르에 많이 오면 아무래도 싱가포르 경제는 이제 계속 커질 수밖에 없는, 그렇게 저희가 볼 수 있는데, 그러면 일단은 저희가 그 또 STEPS 채널의 투자자분들이 많이 보시고 하면은 향후 봤을 때 싱가포르 경제에서 과연 우리가 좀 주목해야 할 산업은 뭐다? 딱 하나의 top pick을 좀 고르신다면 손상무님은 어떤 산업을 좀 보시겠습니까?
꼭 하나 골라야 되나?
뭐 두 개 고르셔도 됩니다. 네. <laughs>
개인적인 거 하나 공식적인 거 하나 할게요.
네.
이제 아무래도 이제 금융을 하니까 사실은 금융이 기회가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네.
음.
그래서 저희 한화증권도 그래서 이제 파인트리를 만들어서 물론 제가 설립했고 이제 우리 이대 법인장이시지만
음.
음.
그 기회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왔고 결국 우량한 딜들이 여기 많이 풍부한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일단 저희가 대체 투자 같은 거 하고 있지만 대체 투자를 해도 사-, 보-, 이제 보통 사람들은 대체 투자들하면 무슨 싱가포르 딜이나 동남아 딜 정도만
음.
어, 맞아요, 맞아요. 어.
생각하는데 여기 글로벌한 딜 다 옵니다.
그렇죠.
왜 유럽이든 미국이든 뭐, 뭐 아시아, 아프리카 다 오기 때문에 분명히 그런 걸 잘 중개해주면 한국 쪽에
유럽이든 호주든, 예, 맞아요. 음.
음.
유망하고요. 그다음에 개인적으로는 우리 한국인의 특징을 살려서 서비스업 같은 걸 좀 하면 어떨까? 예를 들면
음.
어, 저도 동의합니다.
뭐 택배, 뭐 빨래 뭐 이런 거 하고 한국 빠르잖아요.
저도 동의합니다. 예.
그렇죠, 그렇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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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택배 얼마 만에 와요?
아, 싱가포르?
주문하면 어,
뭐, 저 노멀은 한 사 일,
그지?
음,
돈 좀 내면은 뭐 삼 일, 이 일?
음,
이게 코로나로 빨라진 거예요.
어, 어, 예전에는 뭐 돈 안
예전에는
어,
내면 노멀이 칠 일에서 뭐 십 일, 돈 좀 내면 오 일.
어,
우리는 다음 날, 뭐 적어도 새벽 막 이렇게 오잖아요.
감 나오죠. 음,
그러니까 어떤 서비스 이런 게 되게 다 슬로우 슬로우해요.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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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 빨래를 해도 수거해 갔다 오는데 일주일 뭐
음,
음, 음.
음,
다 이런 식이기 때문에 이런 서비스업 같은 거를 개인적으로 하게 되면
맞아요. 맞아요.
음,
돈 있으시면 투자해 주시면 같이 하면 재밌을 것 같아요.
제가 개인적으로 비슷한 맥락을 말씀드리려고 했어요. 그 중에서도 서비스 중에서 특히 이제 에프앤비라든지 뷰티 쪽.
음,
왜냐면 한국 뷰티 요즘 그 한류 때문에 너무 저, 저 잘 브랜드를 알고 있거든요. 피피엘도 많이 하고.
어,
그래서 뭐 미용이라든지 네일이라든지 이런 것도 굉장히 좋고, 뭐 에프앤비 쪽도 뭐 단순히 레스토랑, 식당 이런 게 아니더라도, 어?
근데 미용은 이미 많더라. 이미 많아요, 그죠?
그래도 여전히 부족합니다. 이제 왜냐면 제가 말씀드린 거는 개인들이 참내는 것보다는 아까 그 서비스도 마찬가지로 프랜차이즈라든지, 예, 비즈니스로.
아, 아 크게 비즈니스 비즈니스로.
그래서 이제 택배 서비스도 마찬가지 그런 거 일환으로 약간 이제 개인적으로 하는 것보다는 약간 크게 좀 들어와서 제대로 사업을 한 후에 그 브랜드를 싱가포르에서 알리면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태국 가기 이제 좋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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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저도 개인적으로 이제 에프앤비, 뷰티 이런 서비스 업종을 추천을 해드리고요. 이제 공식적으로는 이제 나라, 싱가포르 나라를 보게 되면 첨단 산업입니다. 그러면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제가 그 climate finance 쪽, 기후금융 쪽도 좋고, 아니면 뭐 자율주행이라든지 이런 신산업 쪽.
어,
근데 이것도 뭐 사실은 너무 큰 기업들은 이미 하고 있어요. 그거 말고 그런 그 비즈니스 측면에서 플랫폼 쪽이 좀 할 수 있는 영역이 있다 그러면 싱가포르 정부에서도 많은 지원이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분야는 새로 시작해도 크게 하지 않는 소규모여도 충분히 어, 성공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음.